지금 2대째인데요. 지금 우리 형님은 대산에서 지금 하시고 있고, 제가 하고 있고, 또 이제 그 대학교 다닌 우리 그 둘째가 이어받겠다고 지금 이제 3대째 이제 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어려웠지요. 그 한 10한 5농가에서 약 100여 마리 소가 죽었어요. 그 처음에 시작할 때는 몇 년간을 같이 생사고락을 같이 하다가 그 죽었을 때는 어떤 사람도 뭐 좋아할 사람이 없죠. 그리고 그 고뇌를 지금까지 견뎠고, 일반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그 뭐 그렇게 현재까지는 어려움이 없이 이렇게 하는데, 뭐들라고 내가 어려움을 택했까라고 그런 후회도 많이 했죠. 또 회장으로서 또 그 말을 회원들한테 했을 때 그 지역 때문에 전자 삭히고 어떤 그런 부분을 넘어갔죠. 근데 이제는 이제 2년 정도, 3년 정도 하니까 좀 이제 어떤 노하우가 생기고 그래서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. 고창은 어떤 공장들이 없습니다. 그래서 다행스럽게 조상들이 물려준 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생각을 하면, 지금에 와서는 그 한 50여 농가를 이 토질조사나 모든 것을 해보니까 오염되지 않았다라고 봤을 때 참 그래도 고창이 중금속이나 이런 그런 어떤 그런 가진 공장이 여기가 없는 것이 참 다행스럽다라고 지금 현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우리가 우유를 짠 우유가 시중에 가서 참 맛있다, 좀 깔끔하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는 상당히 기쁘고 또 감회가 깊죠. 저도 손자가 있고 또 우유를 갖다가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애기가 잘 크고 있고 또 그런 것을 봤을 때 열심히 더 깨끗한 우유를 짜야 하시겠다 그런 어떤 자부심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.